안드로메다에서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5시 테란 임요환 선수의 진영이 확인되고 있어요. 안드로메다 5시예요.
네.
네, 임요환 선수 그리고 7시에 송병구 선수의 진영이 확인되고 있죠.
네.
경기 시작 전에 채팅창에 송병구 선수가 살살려라고 쳤습니다.
근데 살살하기에는 너무나 가까운 위치가 나왔는데 이런 것들은 오히려 초반에 송병구 선수가 찌르고 들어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자, 지난 시즌에 11승, 뭐 10승 이상 달성한 선수가 얼마 없지 않습니까? 그중에 한 명이 임요환 선수입니다. 자, 들어오는데요.
예. 보여주기 싫다. 야, 그만큼 보여주기 싫다라는 아주 강력한 의지입니다.
임요환 선수. 예, 뭐 안 보여주겠다. 그렇죠.
네.
지금 뭐, 자, 들어와서 입구 쪽 머리를 들이댔는데 바로 그냥 건물 올렸어요.
예. 그렇죠. 이거 왼쪽 서플라이 시야에 딱 probe가 걸치자마자 아주 정확하게 나와가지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반응 속도 정말 빨랐죠.
두 번째 서플라이 건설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려왔어요.
네. 예, 본진 안에서 그러니까 two fac을 하는지 아니면은 one fac에서 빠른 확장을 하는지 아니면은 바로 확장을 하는지 보여주기 싫다라는 거죠. 아무래도 멀티 하나를 끼고 있는 그 맵이 안드로메다 아니겠습니까?
이게, 예.
그럼요. 네.
자, 지금 아래쪽 뭐 한번 살짝 계속 어떻게든 지금 들어가려고 하고 있는데 못 들어가죠. 자, 첫 번째 서치에 성공을 합니다.
네. 원래 에너지가 풀 에너지여야지만 정찰을 오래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dragoon 나와도 몇 대 좀 맞아주고요.
그렇죠.
근데 에너지가 좀 많이 달았어요.
예, 안쪽으로 들어가는데,
그런 것들도 다 송병구 선수의 노력에 의한 결과죠.
네, 코어 돌아가고 있다는 사실 지금 발견했죠.
예, one gate core라는 사실을 지금 확인을 했어요.
자, 확실하게 맞고 팩토리 올리고 있는 임요환 선수 안 보여주고 있어요.
예, 임요환 선수가 어떤, 그러니까 철저하게 보여주질 않으면서 어떤 독특한 전략을 준비를 해왔을까가 궁금합니다.
네. 자, 붙어서 때려주고요. 자, 머리 한 개.
네.
자, dragoon 발견하고 있는 임요환 선수. 잘 도망가네요. 자, 확장을 시도하네요.
네, one fac.
예, 일단 확장이네요.
예, one fac 멀티.
자, one fac 확장.
예, 위치상으로 봐서는 앞마당 쪽에다가 바로 이제 command center 내려놓을 것 같고, 예, 본진 안에 포함하고 있는 멀티는 언제든지 가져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아, 앞마당만 가져가게 되면은 말이죠.
자, 로보틱스 올리고 있는 송병구 선수.
네. 예, 마린 생산 줄이고 탱크부터 지금 뽑았어요. 예.
네, 코어는 계속 돌아갑니다.
옵저버. 이렇게 되면은, 예, 빌드 싸움에서는 아까와 마찬가지, 첫 경기와 마찬가지로 임요환 선수 테란이, 예, 조금은 앞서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옵저버 봐야죠.
예.
네, 송병구 선수 입장에서 지금 초조합니다.
네.
임요환 선수 뭘 할지 모르거든요.
그렇죠.
자, 확장. 자, 자원 채취 바로 들어가고 있는 임요환 선수. 확장입니다. 입구 쪽 맞고 안 보여주고 그 이후에 팩토리 그리고 command center. 자, two gate 체제. observer까지 보유하고 있는 송병구 선수.
야, 이거 옵저버 보자마자 빨리 멀티 쭉쭉 늘려가야 되겠는데요.
예.
지금 올라갔고요.
선수들이 평가하기에 프로토스가 좀 괜찮다 싶은 맵이니까 송병구 선수가 정말 초반에는 안정적으로 임요환의 도박적인 전략의 피해만 받지 않으면 자기가 승리를 할 수 있는 공산이 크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 같아요.
예. 옵저버. 아, 첫 번째 observer인데 터졌어요.
네.
두 번째 오죠.
예, 앞마당 확장 기지를 가져갔다는 사실은 지금 눈으로 확인을 했어요.
예.
예.
트리플 갑니다.
자, 확장 하나 더 갑니다.
예.
동시에 두고 돌리고 있는 송병구 선수.
예, 바로 이런 타이밍에 안전하게 저렇게 트리플이 가능하다라는 측면이 지금은 송병구 선수에게, 그러니까 프로토스에게 좋은 측면인데 역시 이것도 이제 테란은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적절히 이용을 하네요.
아둔. 예. 자, 세 번째 command center 짓고 있는 임요환 선수.
네.
자, 9시 쪽까지 지금 넥서스를 소환했고요.
아가. 네.
앞 입구는 잘 틀어막고 있는데 공중으로 날아 들어오는 공격을 임요환 선수가 잘 막느냐 못 막느냐, 이런 것들이 아주 가장 큰 관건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command center 숫자 확인하고 오히려 하나 더 가져가고 있는 송병구 선수입니다.
예.
템플러를 뽑아가지고 전력에 보강을 할 수 있을 법한 이런 상황인 것 같네요.
네, 셔틀. 네, 지금 셔틀이 나왔습니다.
네.
자, observer로 계속해서 상대방 진영을 살펴보고 있는 송병구 선수.
네. 자, 이젠 게이트웨이, 예, 무조건 게이트웨이 짓고 arbiter도 미리미리 준비하고 말이죠.
네, 팩토리 쭉쭉 늘리고 있죠, 임요환 선수.
네.
자, vulture 나가기 시작합니다. 확장기지 지금 9시 쪽으로 지금 돌리고 있거든요.
멀티를 빠르게,
아, 템드랍, 템드랍, 템드랍!
아, high templar예요.
야!
아유.
야, templar drop이었어요.
예.
예, 지금 방금 제가 과연 멀티를 빠르게 한 테란에게 견제도 안 하고 병력으로만 이길 수가 있을까요?
예.
라는 얘기를 했는데 바로 그 타이밍 견제.
그렇죠, 5kill.
네.
예, 좋네요.
견제 한번 해주고 방어라인 두텁게 갖추고 있죠.
네, 뭐, 다크가 아니라 high templar로 바로 가면서 끊임없이 괴롭히고 그동안에 이제 자신의 병력을 모으겠다라는 얘기인데 테란의 팩토리가 아주 안전하게 들었기 때문에 어쨌든 송병구 선수가 한 번은 제대로 막아야 되거든요.
예. 네, 자, 지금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죠.
멀티를 하러 올라가려는 그런 probe였는데, 아이고,
예, 자, 이번에 지금 마인이,
오!
옵저버가, 아유,
아이고, 한 개 맞고, 예.
야, 아유, 야,
야, 역시 송병구.
야,
네,
예, 정말 다킹의 대결이에요.
예,
네, 한치도 예상할 수가 없죠. 네. 자, 열심히 경기를 지켜보고 계신 분이죠.
네.
예,
잠깐 다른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네, 이제 Stargate 올라가네요.
자, Stargate 올라갑니다.
예, arbiter 자체는
자, 지금 타이밍 잡고 있어요.
야,
지금 좀 느리기 때문에 임요환 선수가 타이밍을 탱크 한 부대쯤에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예. 네,
네,
예, 공일업 됐고요.
01up.
공격 됐고요. 이제부터는 계속 vulture.
방일업 기다리는 거죠.
예.
방일업.
예. 자, 먼저 나와서 자리 잡고 있는 송병구 선수입니다.
예, zealot이 조금 더 보강되면은 zealot 들이밀면서 high templar로 지금 좁은 구역에 탱크가 배치가 돼 있다면은 high templar로 좀 이득을 보려고 노력할 가능성이 있어요.
네, 01up.
자,
예. 자, 셔틀에서 병력이 내리는데요.
zealot 내리면은 이거
자, 내리고 한개 터트려 줬어요.
어우.
자리 먼저 잡았어요.
예, 임요환 선수도 up이 됐을 때, 1, 2업이 됐을 때는 무조건 한 번 나가야 되기 때문에 계속
네.
예.
병력, 그렇습니다.
자, 내리고 내리고 들어옵니다.
자, 가는데요.
들어옵니다. Siege mode 했어요.
Templar가!
자, 내리고 Vulture. 자, Zealot이 녹아요. Zealot이 녹아요. 자, Templar 위치가 정말 좋은데요.
예, High Templar가 관건입니다. 야!
자, 들어갑니다. 한 방 더 되나요?
자,
한 방 더 되나요? 자, 주력 병력 싸움입니다. 여기서 밀리면 안 되거든요.
야,
Zealot이 지금 다 잡혔는데!
네, 자, 추가 탱크, 추가 탱크.
예, 예, 그만 가야 될 것 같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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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예.
자, 와, 병력 반파 이상 됐어요.
예.
테란의 병력이 지금 살아남았고요.
예, Dragoon도 지금 많이 살아남았습니다.
예.
그런데 테란의 그 탱크를 많이 잃었기 때문에 탱크가 추진력이 좀 없어요.
예. 네.
예.
예, 그리고 테란 탱크가 많이 잡혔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 탱크 추가가 되지 않으면 러쉬를 갈 수도 없는 상황. 게다가 막 그렇게 된다면 송병구 선수는 Arbiter가 나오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죠.
갖출 수 있는 건 다 갖추는 거예요.
자, 공이 방위로.
예. 아니, 지금 추가 멀티 끊어주러 가는 거죠. 추가 멀티.
예.
야, 이것도 지금 파악을 했어요.
예.
자, 마인 매설 해놓고요.
예. 근데 병력이, 테란의 병력이 탱크가 좀 상해서 올라오는 데 있어서 고민이 좀 될 겁니다.
자, 병력 위쪽으로 가고 확장기지 쪽으로.
예.
자, 병력 보내고 있는 송병구 선수.
아, 임요환 선수 멀티 선택을 지금 하고 있는데 송병구 선수의 Arbiter가 나오는 이 타이밍이 상당히 무서워졌습니다.
예.
예, 오히려 진출하는 것 같은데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예.
자, 왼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왼쪽으로 진출해버렸죠.
뒤로,
뒤로 가야죠. 뒤로 가야죠.
네, 뒤로, 뒤에는, 예,
자, 뒤로, 뒤로, 뒤로.
마인이 없거든요.
그렇죠.
마인이 없거든요. 뒤로 붙으면은 마인이 없거든요.
예. 아!
아! 자, 지금 싸우면은, 아, 임요환!
자, 내려가는데요, 내려가는데요. 병력이
정렬이 안 돼 있어요.
이거 졌어. 이거 져.
Mine
양쪽으로 라디오가 있습니다.
Psionic Storm까지.
자, 여기서, 스톱!
또!
잘리고요. 야, 송병구!
아, 완전히 제대로 먹혔습니다.
야!
예, 자, 둘러싸였죠. 위쪽으로 돌아온 병력과.
야!
아, 이번 진출도 실패로 돌아갑니다.
와. 또 Dragoon은 그대로 살고 말이죠. 여기에
예.
네.
이제 Zealot 보강, 거기다가 Arbiter 보강이 되거든요.
지우면은 이제 또 Arbiter 나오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Dragoon 그대로 다 나왔어요.
나왔네요.
그냥 요 상태에서 끌어서 싸우면 됩니다.
예.
예, 그냥 Dragoon으로 싸우네요.
아, 그냥 공격하고 있습니다. 탱크로 버텨보지만.
야, 이거 막을 병력 나와 있나요, 임요환 선수?
탱크가 많아야, 예,
자, 입구 쪽 마인 매설해놓고, 아!
야, 이건.
예, 4기 지금 나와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은 프로토스가 이동안에도 멀티가 한 군데 늘어나죠.
예.
스타팅 하나 장악하면은요, 미네랄 멀티, 그 다음에 스타팅 멀티 두 군데가 동시에 장악이 됩니다.
네. 예.
예, 안드로메다 그 맵 특성 아니겠어요?
네.
이거 템드랍이네요. 예.
예.
여기는 그냥 뭐 Zealot만 뛰어가도 되고, 아, 또 그리고 Dark Templar만 가서 들어가도 되고.
자, 다크 4기가 또 뒤에
예.
가죠.
꺼놓고 있고요.
Generator 지금 깨고 있어요.
3시 가죠. 아, 모르나요?
예, 3시 쪽으로 지금 병력이 이동하고 있고.
예, 3시 가는 거 봤죠? 스캔으로 봤는데 문제는 여기 지금 여기 대비하느라고 잠깐 놓쳤어요.
아, 다크 4기.
3시를 띄워야 돼요. 그냥 포기하는 게 낫습니다, 이거는.
예.
여기 지금 대처하느라고 3시를 제대로 대응하지를 못하고 있어요.
예, 그러면서 내려옵니다.
필요 없다. 3시 필요 없다. 그냥 나오는 거 먹자.
예.
예.
송병구 선수.
자, 내려가는데, 자, Arbiter가 있기 때문에 필요하고요.
아, mine, mine 대박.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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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Mine, mine!
와! 어우, 어우.
아우!
벌이고 있습니다. 병력 싸움에서 지금
아, 더 안 싸워도 돼요, 이거는.
아, 네.
자, 스캔 뿌려가지고 아래쪽에 있는 병력 싸우고 있는데,
아유, <laughs> 너무 기분 내는데요?
예, 자신 있네요.
예.
네.
예, 그냥 들어갑니다.
예,
이쪽 정리 못했어요,
아유.
아, 예.
임요환. 예.
이 병력 싸움에서는 어쨌든 테란이 이기는 건 맞는데 문제는 데미지가 지금 누적되고 있다는 거예요.
아, 예.
서플이 다 터져요, 서플이.
속수무책입니다, 이거는.
예.
그렇죠. 아, 서플라이 어떻게 좀 지금 살려야 되는데.
안드로메다에서 왜 프로토스가 테란을 상대로 힘을 발휘할 수 있는가를 송병구 선수가 잘 보여준 것 같습니다.
예.
예, 바로 트리플이 기가 막히게 되고 트리플이 금방 순식간에 되고 그 다음에 포넥이 바로 이제 3시나 9시와 이제 3시나 9시에 있는 이 중립 확장 기지로 포넥이 바로 갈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거기가 만약에 성공을 하면은 위쪽에 있는 확장 기지, 그러니까 스타팅도 자신의 것이 되기 때문에 프로토스의 멈추지 않는 확장 자체가 안드로메다에서 테란을 상대로 힘을 발휘하게 되는 원동력인 것 같아요.
아, 3시 쪽. 자, 본진 쪽에 있는 병력 정리하고 그 이후에,
마지막인데 여기는 예, 임요환 선수 이 지역 못 지키면 병력 못 나옵니다.
예, 3시로 갑니다.
네.
일꾼 피해 지금 보고 있죠.
예.
자, 내려와서 vulture로만 지금 공격을 하고 있는데,
예. 이것도 예, 아비터 때문에 생존율이 굉장히 높았어요.
자, 탱크 왔는데, 아! 붙었어요, 붙었어요. 예.
이거 들어가서 계속 멀티 못 먹게만 만들고 확장 계속 늘어나고요. 예, 프로토스 병력 계속 나오고요.
네.
자, 왼쪽은 거의 다 먹었죠?
다 먹었어요.
네.
네.
아, 이거 아비터 살아나가면은 이거 조금 있으면은 또 리콜까지 가능하거든요.
예.
아까 Dark Templar가 초기에 드랍됐었던 그 power generator로 막혀져 있는 바로 그 지점에 아비터가 리콜을 해서 쑥 들어갈 수도 있겠고, 전체적으로 지금 프로토스가 부족한 게 없어요.
네.
예.
그 단적으로 얘기해서 프로토스가 지상 병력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지금 테란을.
예.
예, 가죠.
자, 들어가는데요.
가요.
가죠.
옵저버도 같이 움직여요.
자, 이제 봤어요.
옵저버도 봤습니다.
옵저버도 있고.
자, 지나가서
내릴 땅.
자, 지나가서 어느 쪽으로 갈지 옵저버가 잡혔어요.
위로 다시 우측 팩토리 지역 아니네요. 앞마당입니까?
자, 어느 쪽, 오,
아,
와, 많이 왔어요.
앞마당이에요.
이야, 많이 왔어요.
많이 왔어요.
뭐 한 번에 지금, 거의 한 두 부대 이상이 왔어요.
어우, 왕창 왔습니다.
네, 또 세 부대 가까이 되겠네요.
예, 예, command 띄워주면은 프로토스가 또 병력이 활개칠 수 있죠.
예. 그렇죠.
네.
자, 내려놓고. 자, 병력 참 stasis
야, 이거 뭐 송병구.
Stasis field,
field까지.
야, <laughs>
입구 쪽에 stasis field.
예, 자, 막아내고 있는 지금 임요환 선수. 하지만 지금 자원줄에
네.
문제가 없어요, 송병구는.
문제, 예.
네.
이 정도 죽는 건 문제도 아닙니다. 일도 아니에요.
네.
갑니다.
예.
제거를 해줬고요. 자, 하지만 좀 피해가 누적됐죠.
그러니까 탱크가 소모되지 않는 가운데에서도 전투가 돼야 되는데요.
자, 다시 한번 공격 타이밍 잡고 있는 송병구 선수.
어우.
또 들어와요.
이거 본진이 비었는데요. 이 3시 쪽 수비 3시 쪽 수비 라인이 형성이 되느라고 본진이 지금 병력이 많지가 않아요.
예. 야,
예.
Stasis field도 나갈 수가
뒤쪽으로 바로 들어갑니다.
예.
있습니다.
자, 여기서 defensive 걸었어요.
예, defensive.
자, zealot 달려들고, 아, 마인 매설 플레이까지.
예.
자, 지금 해주고 있는데요.
어우.
자, 병력 내려와서
야, 이 vulture밖에 안 오면 여기 어떻게 막습니까?
네.
못 막아요.
그렇죠. 자, 본진 쪽 뚫리면은 힘들어지거든요.
네. 네.
주력 병력 지금 내려와 있는 상태. 자, 임요환 선수의 병력이 지금 와야 될 텐데.
빨리 빨리 내려와야 돼요. 여기는 지금은 dragoon밖에 없기 때문에 예, 잡아먹을 수 있거든요.
예. 예.
위쪽에서 버틸, 아, 이거 뚫리면은 근데 뚫리면은 뒤에서 오는 병력이 소용이 없어요.
자, 내려옵니다.
네.
네.
아, 뚫리면 여기는 팩토리 지역이거든요.
내려와서 자, 시즈 모드하고 그렇죠.
네.
병력이 못 나와요.
팩토리 장악당하면 끝이에요.
네.
자, 마인 매설로 시간 계속 끌고 있습니다.
무차별로 그냥 무차별로 공격합니다. 송병구와 임요환 선수의 본진을.
네, 탱크가 지금 옵니다. 자, 그래도 dragoon 잡아주면서 자, 병력 제거해주고 있는 임요환 선수.
네.
자, 중요한 자원줄 지금 앞마당도 내줬고 지금 한 곳 돌아가, 3시 쪽 돌아가고 있어 지금.
예, dragoon이 5개밖에 안 남았어도 이 병력들이 계속 왔다 갔다 거리면은 결국 이거 제거하느라고 병력이 다 움직여야 되지 않습니까?
예.
이러는 동안에 이 송병구 선수 멀티가 또 늘었고요.
아. 예, 1시 쪽까지 돌리고 있고 자원 되다 보니까 photon cannon도 많이 짓고 있어요.
예. 네. 12시에도 지금 공사할 것 같네요.
예.
병력이 못.
야. 뭐 계속해서 뭐 공격
네.
네.
왔던 만큼 병력이 쌓이고 있지요.
갔다. 그렇죠. 죽는 만큼 그만큼 나와요.
예. 자, 다시 한번 내려오는데 vulture가 아. 자, 내려옵니다. 뭐 어떻게든 막아야지만 미래가 있는 임요환 선수인데요.
예. Stasis. 야,
Stasis field가 필요가 없겠는데요.
예.
없네요. 네, 결국 이제 체력 싸움에서 상대가 안 되죠.
네, 체제 경기 끝났습니다.
GG.
송병구 선수, 자, 임요환 선수 상대로 1승을 추가합니다. 자, 테란은 이렇게 잡는 것이다. 확실한 모습 지금 보여줬죠.
네, 대단합니다.
예, 그렇죠.
네.
확실하게 오늘 에이스의 역량을 제대로 보여줬어요.
예.
자, 이성은 송병구 선수가 살면은 분명히 삼성전자 칸을 강해집니다.
예, 삼성전자 칸이 예전에 우승을 차지할 때 그 포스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확실히 인식시켜 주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